인테리어 가벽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가벽은 일반적인 벽에서 이 내력벽에서 내력벽이죠. 비내력벽을 나무로 추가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나무로 추가했지만은 사실은 이게 완성이 아니고 이 앞에다가 얇은 판넬을 하나 더 만드셔야 될 겁니다. 아마. 예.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고요. 또 한 가지, 이 가벽은 바닥에 보면 나무 판자가 있고 중간에 스터드가 있죠. 스터드 방식은 저희가 이 간격은 일반적인 목조주택 개념으로 제작을 하고요. 또 한 가지, 가벽이라도 이 바깥 내력벽에 개구부, 창문이 있을 경우에는 별도로 개구부를 뚫는 작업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우측에 있는 벽은 이 가벽에 스터드가 구성되어 있고요. 왼쪽도 사실은 되어 있지만은 판넬을 막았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화면에서 wireframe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있는 스터드도 같이 보일 겁니다. 보시면은 보이시죠? 왼쪽에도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런데 저희가 화면상 판넬을 막아놓은 상태고요. 여기 있는 판넬은 원래는 있는데 저희가 순간적으로 보이지 않게 한 것입니다. 자, 이런 테크닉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순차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이 파일은 저장하지 않고요. 새로운 프로젝트 파일로 구성을 합니다. 이 외벽이 9m 9m에 두께 한 250 정도 두께를 가진 벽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빌딩에서 사실은 이제 이거에 앞서가지고 슬랍을 먼저 구성할 수 있겠죠? 클릭해서 9m 이쪽으로 9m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실수를 했고요. 아무래도 슬라브다 보니까 이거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9m 이쪽으로 9m Shift 키를 누르고 이쪽을 누르면은 위치가 맞춰지고요. 끝점을 찍었습니다. 3D 화면을 보면은 9m, 9m, 9m의 슬라브가 구성이 됐고요. 치수를 뽑아보면은 이런 식의 9m 나왔고요. 여기 치수값은 소수점 이하를 없애겠습니다.
치수 눈금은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 속성 그대로 이것을 똑같이 변경하실 경우에는 여기에는 속성 복사를 누릅니다. 이 방식으로 모든 것을 체크를 했고요. 변경된 값을 선택하니까 변경이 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 벽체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딩에서 벽에 바로 그리지 않고 먼저 속성을 확인해 봅니다. 총 두께가 지금 300짜리인데 250 정도로 변경을 했고요. 벽 framing은 요거는 구성하지 않겠습니다. 기본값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벽에 클릭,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3D로 화면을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투시도 형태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내부에서 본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은 이 벽체에 우리가 원하는 가벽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벽 이 스터드는 10cm로 하고 바깥 판넬은 5mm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가벽 역시 벽체로 구성을 하는데 여기서 속성을 좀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께가 10으로 변경을 하고 그리고 이쪽 판넬 값은 5mm잖아요. 그러니까 벽 적층에서 지금 50, 10인데 플러스에서 두께값이 5mm인 것을 추가 진행하도록 합니다. 물론 현재 여기에 기준점은, 기준 위치는, 기준벽은 이 10cm 판넬이 되어 있고요. 해치는 지금 나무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패턴에 보시면은 나무 비슷한 해치 51번으로 하고요. 판넬 역시 해치를 52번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러면 둘 다 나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 다음 이 재질에 두꺼운 벽 있죠? 두꺼운 벽을 벽 framing으로 자, 진행을 하는데, 자, 깔돌이, 스터드, 창틀, 헤더 이 모든 것을 다 지정을 합니다. 이 나무 두께는 각각 보시면은 밑갈도리라고 있죠? 이 화면상에 보이시는 이 스터드의 밑에 있는 부분, 밑갈도리 하면은 여기 위에 있는 거죠. 스터드 왼쪽은 보이시죠? 그리고 스터드 오른쪽은 자, 이쪽이 되겠습니다. 내부 스터드는 요 가운데 있는 스터드가 되겠고요. header는 여기서는 지금 header가 없으면 창문이 없기 때문에 창틀이 없기 때문에 창틀 받침도 없고, 자, 여기 trimmer stud도 없고, 자, 이런 것들은 창문이라 개구부가 있는 경우 해당되는 부분인데, 지금 해당되는 부분은 이제 블로킹이라고 해가지고 가운데 있죠. 가운데 높이. 물론 이들의 높이는 여기 보면 상대 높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위치를 조정할 수가 있고, 각각의 프로파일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편집 기능 가지고 선택을 하시고 편집 기능 가지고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기본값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고, 자, 이 상태에서 벽을 진행합니다. 진행을 했고요. 근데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콘크리트 구조가 아니고, 즉 내력벽이 아니고 비내력벽이기 때문에 엔터를 눌러서 다시 한번 이쪽 스터드에서 다시 시작하도록 합니다. 이쪽 점에서 모서리에서. 자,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화면상에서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보신 것처럼 자세히 보시면 판때기가 막혀져 있고요. 그러면은 자, 한쪽 부분 있죠? 한쪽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좀 앞쪽 판넬을 안 보이게 하겠다. 그럴 경우에 벽 겹층에서 3D 부분을 안 보이게 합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이 보시면 갱신이 안 되죠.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설정에 보시면은 여기까지 되어 있고 이게 지금 막혀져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 바깥 부분의 판넬을 숨기게 하니까 내부가 보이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자, 이 부분에서 완성된 것은 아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쪽 바깥에 창문이 있을 경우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창문을 속성을 미닫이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sliding shutter awning double hung. 자, 슬라이딩의 개념으로 변경해 보세요. 지금 되게 좀 슬라이딩이 좀 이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좀 약간 좀 다른 형태의 여러 가지 형태를 이것보다도 multi window. 자, multi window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적당한 것이 요걸 해볼까요? Triple window. 자, 사이즈가 현재 너비가 2m 10, 높이가 1800, 시작 높이가 1900, 시작 높이 여기 바닥면에서 올라가는 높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너비는 좀 줄이겠습니다. 여기서 한 2000으로 줄이고 높이를 1200으로 구성을 했고요. 여기서 확인 누르고 배치를 합니다. 창문을 이 정도 배치했습니다. 배치를 했으면은 이 바깥에 있는 내력벽에만 이 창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안쪽 비내력벽에는 이 창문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 부분을 별도로 구멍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자, 이 사이즈가 가로가 2000, 높이가 1200에, 자, 시작 높이가 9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값을 기록을 해놓고요. 여기 창문에 보면은, 자, 다시 한번 여기 비어있는 거 있죠? 사각형 공백. 자, 요걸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 창문과 지금 배치하려는 창문이 규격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일단 넣은 다음에 수정을 하도록 하는데, 지금 현재는 중심위치가 창문의 지금 정가운데점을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F5를 눌러서 기준위치를 바꿉니다. 자, 넣었고요. 자, 보시면은 이쪽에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 시작 높이라든지 너비 높이가 다 다르죠. 그래서 이쪽에 벽체가 아니고 창문 속성에서 너비가 2000으로 하고 높이가 1200, 시작 높이는 동일합니다. 이러면은 동일하게 사이즈가 맞춰져 있고요. 자, 창문 역시 동일한 것을 또 놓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동일하게 F5를 눌러서 창문에 2000, 1200.
이 창문 사이즈를 바꾸게 되면은 자동으로 스터드 간격과 이 창 프레임 앞에 있는 이런 것들 있죠? 동시에 바뀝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역시 이게 비내력벽이기 때문에 연결되지 않습니다. 나무 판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한 번에 연속을 하지 마시고 구분해서 하셔야지 우리가 원하는 스터드 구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 가벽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